안녕하세요. 오늘은 whatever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의문대명사 what에다가 ever를 붙인 것이죠. 그래서 ever 접속사라고 하자 말씀드렸었죠. 구체적인 예문 한번 살펴보고 이론 들어갈게요. She was doing whatever she could to stay alive. You can take whatever books you like. Whatever happens, I will stay with you. Whatever books you like, you can take it. 자, 해석은 뭐 보시면 되고요. 자, 대명사에서 왔기 때문에 명사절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명사절이기 때문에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죠. 그래서 두 예문 보시는 것처럼 주어, 동사, 목적어 자리에 둘 다 whatever가 쓰였죠. Whatever 이하가 전부 다 목적어로 쓰였죠. 그래서 명사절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 예문에 whatever books 나왔죠. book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보통 복합관계 형용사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두 번째 부사절이죠. 부사절, 부사 또는 형용사로 사용된다라고 어, 써놨습니다. 아, 하기 전에 부사절은 보통 지금 깜빡이는 거예요. 종속절로 쓰이죠. 그래서 부사절 하면 종속절, 종속절 하면 부사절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는데, 보통 접속사가 있는 부분을 종속절을 이야기하니까 whatever happens가 그리고 whatever book you like가 종속절이죠. 그래서 이렇게 에, 똑같이 명사절처럼 쓰이지만 종속절로 쓰였다 기억하시고, 명사절 마찬가지로 형용사로 쓰인 경우가 있죠. Whatever book, 그죠? 그래서 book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부사절에서 하나 더 봐야 되는 것은 바로 종속절로 쓰였을 때 whatever가 no matter what, no matter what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이죠. 명사절로 쓰인 위의 예문 두 개에서는 no matter what으로 바꿀 수 없지만 부사절로 쓰인 아래 예문 두 개에서는 no matter what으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no matter what happens, no matter what book you like가 되겠죠. 자, 그래서 예문, 어, 예문을 통해서 기억하시는 것이 제일 좋으니까요. 예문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She was doing whatever she could to stay alive. You can take whatever books you like. Whatever happens, I will stay with you. Whatever book you like, you can take it. 자, 이렇게 whatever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어, 지난 시간 마지막에 봤던 이런 정리된 부분이 있었죠. 어, 그래서 오늘은 whatever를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whichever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